안녕하세요. 이브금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잘 들었어요. 제가 한 달, 한 두 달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이브금이 유튜브에 여러 집에서 팔더라고요. 유튜브를 통해서 산 아이입니다. 너무 괜찮아요. 그리고 이것도 같은 집에서 왔어요. 물론 여러 개 파시니까 번호표 붙여서 파신 게 아니라 랜덤으로 파신 거예요. 근데 아이들이 괜찮아요. 금기도 괜찮고 요렇게 보시면 이쪽은 더 예뻐요. 이게 금기가 뒤에서 보면 더 이쁜 것 같아요. 요렇게 완전히 노란 금도 있고 보이시죠? 이래요. 그래서 금기가 괜찮아요. 금기가 괜찮은데 이 아이는 <laughs> 같은 금액대였습니다. 근데 사실 전문가들은 금방 보이시겠지만 저는 금을 처음엔 잘 못 찾았어요. 근데 이런 줄금? 아참 <laughs> 안 보이셨겠네. 이런 줄금? 줄금. 여기도 줄금. 요런 줄금이 금, 이것도 금인 거예요. 그죠? 랜덤이니까 좋은 거 올 수도 있고 나쁜 거 올 수도 있습니다. 요거 새끼까지 여기서 온 거는 다 아가들이 있어요. 이쪽에 있는 거는 먼저 산 거는 이제 아가 나오네요. 처음에 올 때는 아가 많이 나오네요. 얘는 커팅할 필요가 없는데요. 이거 보세요. 새끼를 잘 다나 봐요. 이브가. 그럼 이 아이도 어딘가 새끼가 나오고 있지 않을까요? 이 아이는 <laughs> 안 보이네요. 저 옆에 있는 아이는 3개나 보이는데, 이 아이는 올 때 새끼를 달고 왔는데 정말 금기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결정했습니다. 이 아이들을 커팅하기로. 커팅 대상자입니다. 오늘 하겠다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하려고요. 그리고 이거는 창금. 얘는 금액이 정확하게 생각납니다. 머리 5만원짜리입니다. 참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랜덤은 안 살려고 합니다. 랜덤이 좋은 것도 있어요. 욕심을 부리지 않고 사면 괜찮은데, 저는 그래서 랜덤 이러면 하나만 사진 않아요. 하나, 두 개? 좋은 것만 올 순 없으니까. 그런데 아무튼 좀 부족할 때가 많아서 이제는 랜덤은 참 시키는 게 조심스러워요. 그래서 그냥 오히려 이 애 같은 아이들 경우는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이 아이들을 커팅해 볼까 했는데, 이 아이 보니까 새끼 잘 나는 것 같아요. 그럼 굳이 커팅할 필요가 없는데, 그죠? 분갈이만 해서 좀 잘 키워볼까 봐요. 이 아이는 이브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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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괜찮죠? 금 이러면 이 정도는 되는 아이들 팔았으면 좋겠어요. 정말 이 아이 받고 얼마나 실망했던지. 그래서 참 조심스러워요. <laughs> 제가 요즘 산 매창 좀 보여드릴게요. 카렌이라는 아이. 카렌도 요즘 샀어요. 요즘 애들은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드는 게 유행인가 봐요. 카렌. 얘도 카렌이구나. 제가 작년에 가끔 가서 사오는 데가 있어요. 근데 얘가 카렌이네요. 그러게요. 이렇게 보니까 좀 느낌이 같네요. 카렌. 카렌이고요. 그리고 또 요즘 산 애가 빨갛게 물든 레드 앤 레드. 쟤는 아직 분갈이를 못했어요. 얘도 좀 멋있을 것 같아요. 빨간 게 워낙 유행이라. 그리고 또 샤넬 로즈? <laughs> 요즘 꽃대 많이 올립니다. 얘는 잎장도 많지 않으면서 괜찮을 것 같아요. 대부분 얘는 되게 많이 통통해요. 잎장도 통통한 거는 잘 안 보이네. 통통합니다. 그리고 아주 블랙 조커.
얘가 아주 이렇게 까맣게 물드는 아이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대부분 중국에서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. 참 걔네들은 우리들한테 다육이 사간 지 사실 몇 년 되지 않았는데, 그죠? 한 3년? 제가 많이 듣기로는 그래요. 근데 이렇게 이쁜 아이들 만들어서 다시 역수출하는 거 보면 대단한 장사꾼들이에요. 그것만큼은 능력 인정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멋있어요. 요즘 근데 막 이런 아이들이 너무 나오니까 처음엔 좋아서 몇 개 샀었거든요. 근데 살짝 너무 막 다 시커매질까봐. <laughs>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? 칸드라브럼? 여기 머리가 살짝 섰어요. 물이 전부 다 초록색이었거든요. 이렇게 빨간색이 안 나왔었는데 이렇게 이뻐지네요. 제가 두들레아까도 좀 관심이 많고 그쪽 아이들도 많이 좋아하긴 하는데 멋있죠. 예, 거의 3분의 1만 위로 나온 것 같아요. 거의 많이, 한 절반 정도? 절반 정도는 묻었어요. 절반 묻고 위로 세웠습니다. 오늘 물 조금 줬어요. 가장자리로. 이렇게 머리 쓰는 거 보고. 멋있죠? 얘가 이렇게 붉은 빛이 도네요. <laughs> 멋있다. 그리고 루치아. 루치아도 요즘 사나이 같아요. 근데 얘도 좀 빨간빛 돌고, 로즈 탱탱. 탱틴? 로즈 탱틴. 아니, 볼 때는 <laughs> 지금 느끼는 건데 유튜브 보고 살 때는 아이들이 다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느낌이 거의 비슷하네요. 이 아이, 아까 카렌이라는 아이, 샤넬 로즈, 그죠? 이 아이, 이 아이, 이 아이. 카렌입니다. 얘는 잎장이 좀 많은 것 같고, 로즈 탱탱도 얘는 잎장이 좀 적은 것 같고, 저는 잎장이 좀 적은 게 좋아요. 얘도 멋있네요. 샤넬 로즈? 그리고 샤론스톤은 좀 많이 다르죠, 느낌이? 그리고 블랙 조커. 요 아이가 그래도 제일 시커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집에 연꽃마리아가 지금 두 개가 있는데 느낌이 전혀 다르네요. 보실래요? 이게 연꽃마리아예요. 연꽃마리아. 그리고 어지러워도 잠시만요. 이 아이가 연꽃마리아예요. 이게 온 집은 다 다릅니다. 명찰 글씨체가 다르죠? 얘는 잎이 굉장히 통통해요. 잎장도 많지 않고. 뿌리를 빨리 내렸으면 좋겠는데. 연꽃 마리아도 싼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아유, 이 아이도 샤론로즈, 샤론로즈, 레인스타. 이 아이, 이게 의외로 이 아이가 제가 다른 아이를 하나 다른 집에서 샀거든요. 근데 정말 뺑 둘러서 새끼를 달아요. 이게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다는 이더라고요. <laughs> 되게 많이 컸죠? 아주 너무 예뻐요. 이 물드는 것도 이렇게 예쁘고 자구도 어쩜 이렇게 뺑 둘러서 나올 수가 있어요? 아이고, <laughs> 어지러워. <laughs> 내려놔야 되겠어. 이게 레인스타인데 얘 예쁜 거 보고 딴 데서 또 레인스타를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레인스타를 하나 더 샀습니다. 너무 괜찮아요. 레드벨벳이란 아이도 이거는 이렇게 큰 애들은 아닌가 봐요. 이 아이도 너무 예뻐요. 최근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는 다 유튜브 <laughs> 통해서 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프로리디테. 2부 금입니다. 2부 금이에요. 이 아이는 정말, 이 얘네랑 이렇게 둘이 한 집, 이렇게 둘이 한 집. 근데 차이가 좀 나죠? 이 아이 금기, 이 아이 금기. 누가 봐도 금기 확실하죠? 이 아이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. 누가 봐도 금기 확실. 이 아이는 너무 약해요. 그래도 좀 많이 다르죠. 제가 좀 훨씬 더 잎장도 좀 튼튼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얘가 좀 넓기도 하고, 그죠? 얘는 좀 뾰족해요. 아, 얘는 금이 되게 좋은 건가 봐요. 여기도 보니까 하얀 게 아니라 금 때문에 일어나 봐요. 야, 얘는 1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해줄까요? 크게 키우고 싶으면 상토에다가 상토를 한 3분의 1쯤 넣고 자주 분갈이 해주면 된대요. 응? 여름엔 또 그렇다고 고생 많이 하니까 여름은 피해서 봄, 가을로 1년에 한 번씩. 요 아이는 잘 키워볼랍니다. 새끼도 있어요. 아유, 요 보세요. 여기 두 개. 저거 꽃대는 아닌 것 같아요. 여기도 하나. 꽃대는 여기 이렇게 위에가 나오잖아요. 꽃대는 얘하고 얘가 꽃대 같아요. 그리고 요 옆에는 자구예요. 아주 그냥 이쁜 놈이 이쁜 짓만 합니다. 오늘은 요 이쁜이 기분 좋아졌어요. 들여다보니까 더 좋네요. 괜히 이 아이 때문에 조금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는데, 말 그대로 랜덤이니까 이런 애도 있고, 같은 집에서 온 건 아닙니다. 두 아이가 같은 집, 요 아이가 같은 집, 요렇게 같이 왔는데, 요렇게 실패할 때 있으면 요렇게 성공할 때도 있는 거죠, 뭐. 그죠? 근데 이 아이가 너무 좋아요. 그죠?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응? 오, 잎장도 통통해요. 그죠? 얘도 좀 그런 편이긴 하네요. 이 집에서 온 게 물건이 좋네요. 가격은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, 제 기억에. 아유, 얘 못 보겠네 진짜. 그래도 우리 집애니까. <laughs> 이뻐 이뻐 해주면 잘 클 거예요. <laughs> 얘네는 분갈이부터 해줘야 되겠어요. 그리고 이브금. 아우, 요놈 진짜. 정말 괜찮네요. <laughs> 다음에 또 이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, 이렇게, 아, 잠깐만요. 이렇게. <laughs> 또 뵐게요.